짜잔! 저 뒤에서 체크인을 다 마치고 나왔습니다. 저는 요번에도 대한항공 비즈니스를 이용을 하는데 확실히 비즈니스를 이용할 때는 체크인 줄이 짧아서 너무 좋고요. 짧은 게 문제가 아니라 따로 빠져서 하니까 하여간 너무 좋다는 거예요. 아니, 이미그레이션을 이렇게 빨리 한 게 정말 저는 최초예요. 심지어 명절 연휴라서 사람 진짜 많을까봐 되게 일찍 왔거든요. 근데 역대급 빨랐어. 물론 프레스티지석 버프를 받은 것도 있지만 사람이 없는 타이밍에 저희가 왔대요. 그 직원분 말로는 제 전에 한번 사람이 무진장 한번 많았다고 하는데 어쨌든 굉장히 기분 좋게 모든 수속을 마쳤고 이제 밥을 먹으러 갈 거예요. 저희는 지금 칼라운지에 와서 밥을 왕창 퍼왔어요. 아우, 맛있다. 비빔밥도 진짜 막 맛있는 속재료들이 있어서 너무 좋았어. 이 소고기 갈은 것까지. 나 봐봐. 참기름에 거의 말아먹는 수준. 나는 비빔밥을 먹는 이유가 참기름 때문이었어. 근데 이제 나이가 30이 넘어가고 나서부터는 참기름보단 들기름파가 돼가는 거야. 들기름에 무생채 넣고 먹는 거 좋아해. 저는 비빔밥에 밥을 조금 넣고 이렇게 야채를 많이 넣는 버전을 좋아해요.
참 야채 안 먹고 생겼는데.
그지? 나를 정크푸드 많이 한 줄 알아. 정말 싫어하는데. 의외로 지세현이 안 좋아하는 음식, 라면, 햄버거, 피자. 비빔밥 비주얼을 보여드릴까요? 대박이죠? 삼순이 드라마에 나오는 그 비빔밥 같잖아. 한 입 딱 떠가지고 <gasps> 미쳤다. 포기할 수 없는 컵라면. 라운지에 오면은 왜 이렇게 컵라면을 먹어줘야 되는 것 같은 이 느낌. 배가 엄청 엄청 부르거든요. 근데 포기할 수 없어서 먹는 거. 이래 놓고 또 이제 비행기 타면 또 코스 요리 먹어주고 안심 스테이크 먹어주고 그러고 나서 라면 한번 시켜줘야지. 의외로 지세현이 안 좋아하는 음식, 라면.
어디 가세요?
야, 이렇게 자기적인 감성 이제 끝났어. 여러분, 저는 지금 비행기 탑승을 했고요. 채널에도 기존 버전이 있어요. 프레지티석 항공기 체험 리뷰. 이번 영상은 2024년 버전으로 새로 올리게 됩니다. 도착했습니다. 드디어 싱가포르 창이공항에 도착했는데 현재 시각이 새벽 5시가 좀 안 됐어요. 진짜 한적합니다. 일단 창이공항에 도착해서 느낀 점, 정말 좋다. 여기 창이공항이 세계에서 뭐 한 세 번째 정도 된다고 들었어요. 좋네요. 저희는 호텔에서 픽업 서비스를 신청을 했어요. 뭔가 야자수를 봐야 좀 설레는 것 같아.
여러분, 저 지금 너무 어이없어요. 여기가 hospitality 라운지라는 곳인데요. 호텔 룸 하나를 그냥 이렇게 대기할 수 있는 라운지 시스템이 있네요. 너무 좋네. 그러니까 투숙객에 한해서 여기 룸카드를 주면 이용을 할 수가 있는 건데요. 제가 지금 되게 애매한 시간에 여기를 도착했다 보니까 체크인을 하기에는 너무 많은 시간이 남았고 이제 우리 일정을 하기에도 한 3시간 이상이 남았거든요. 근데 뭔가 가볍게 좀 씻고 좀 이렇게 누워서 쉬고 싶고 해서 룸을 좀 하나를 더 할지 살짝 고민했었어요. 200만 원짜리 방 하나가 남았다는 거예요. 미쳤습니까? 그래서 그냥 라운지에서라도 쉬자 했는데 세상에 이런 라운지를, 이게 방이지 어딜 봐서 라운지야. 당장 좀 씻고 오겠습니다.
I thought it was this weekend. Formula One.
21st. 21st.
여기가 되게 사람들에게 유명한 곳이래요. 그리고 사진도 많이 찍는다고 하네요. 이게 다 100년 된 건물이라고? 여기는 차이나타운입니다. 여기 차이나타운에서 걷다가 로컬 커피숍에 왔어요. 카페 모카를 시켰습니다. 지금 너무 졸려가지고 카페인이 필요한 상황이라 지금 커피를 주문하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안에 내부도 되게 예뻐요. 여기 이렇게 바깥 테라스 자리에 앉아있는 게 너무 낭만적이어갖고 끌리듯이 왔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위생적이어 보여가지고 왔어요. 지금 잠깐 화장실 들으려고 왔다가 우연히 잠시 들렸는데요. 어마어마해서 한번 찍어보려고요. 엄청 좋아. 지금 여기가 바다 밑 터널이래요. 진짜 상상이 안 간다. 창이공항에 유명한 분수 폭포 있잖아요. 거기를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드디어 이곳에 왔습니다. 이 유명한, 오늘 우리의 가이드를 도와주시는 분도 싱가포르에서 여기를 제일 좋아하는 장소라고 하네요. 저희는 지금 돈을 더 지불을 하고 티켓을 구매해서 사진을 찍을 수 있는 전망대를 가고 있거든요. 이런데 하루 종일 있어도 너무 행복하겠어. 아, 뭔가 이렇게 며칠만 있다 가기엔 너무 아쉽다. 한 달 살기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일단 이런 감성 하나하나가 너무 다 내 스타일이야. 여기는 이제 두 곳이 있대요. 저희는 다리를 먼저 갑니다. 셀카봉을 이용하면 안 된다고 하네요. Oh my god. 헐, 대박 대박. 브릿지를 갔었잖아요. 이번에는 파크를 왔습니다. 아, 확실히 티켓팅을 해서 제대로 투어를 하면 좀 더 집중해서 구석구석 볼 수 있다는 장점이 있네요. 여기 저 랜드마크인 분수대를 감상하는 것 때문에 여길 왔지만 굉장히 훌륭하고 아름다운 카페랑 식당들이 굉장히 많아서 꼭 천천히 이곳을 다 방문해보고 싶은 생각이 드네요.
여기는 저희처럼 관광객이나 외국인들이 잘 안 온대요. 몰라서. 저는 굉장히 지금 rare한 곳으로 온 거야. 여기에 지금 좋은 view가 다 있어요. 저 마리나 베이 호텔도 있고요. 저 플라이어 관람열차도 있고요. 가든 바이 더 베이도 있고요.
Bay.
저쪽에 바다도 있습니다. 여기 오면은 이 싱가포르의 시그니처 랜드마크를 다 볼 수 있네. 우와, 자동으로 커튼이 열리고 있습니다. Extra bed 놓고 가줬다. 좋다, 좋아. 너무 예쁘다. 한국 페어몬트하고는 정말 다른 느낌. 우와, 샤워부스에 문이 없이 그냥 이렇게 돼 있구나. 리코타 치즈야? 오늘 연어 많이 먹네. 아, 하루가 길다 길어. 연어랑 리코타 치즈랑 시금치랑 밑에 계란 후라이까지. 껍데기. 와, 오늘 양송이가 최고인 것 같아. 싱가포르에 와서 첫 번째 음식 대성공입니다. 우와, 이게 슈퍼트리라고 합니다. 대박! 싱가포르의 필수 코스 가든스 바이 더 베이에 왔습니다. 아니, 나 이제 더 이상 가이드 그런 거 말고 그냥 우리끼리 자유로웠으면 좋겠어. 아, 이게 이거구나. 이건 나쁘지 않은데? 지금 제가 탑승하고 있는 거는 오디오 투어라고 해서 이렇게 버스로 10분 간격으로 train이 운영을 합니다.
Tree houses and a water play experience. Inspire children of all ages to foster an affinity for nature, together with the flower ponds. Of cacti, the most recognizable plant family in the desert. Up the
파인애플 꽃이야 이게? 그러네. 여기 약간 파인애플이 보여. 이거 봐.
Across Marina Reservoir and the Flower Dome up ahead. Marble
뭐 설명해 주거든요.
to see on your right.
이것저것 보여줘요.
Help.
이야, 끝내준다.
Second of three gardens of Gardens by the Bay.
여기가 워낙 대규모다 보니까 이렇게 버스를 타고 투어하는 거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Bay East is open 24 hours daily at Bay South, proudly fronting the Marina Reservoir attractions.
한 사람당 10 싱가포르 달러만 내면 돼요. 성인 기준.
Organisms on the forest floor have found ways to survive
특히나 부모님이랑 왔을 때는 필수. 여러분, 반드시 미리 이렇게 사전 티켓팅 하세요. 저희 진짜 한 1초 컷 했는데 저게 지금 온통 줄이 티켓팅 줄입니다. 와, 역시 당당한 새치기 이론은 어느 나라를 가나 꼭 있네요. 와, 나랑 카메라 똑같다. 아, 세현이랑 카메라 똑같아요. 와, 여기 진짜 시원하다. 제가 리뷰에서 그걸 봤거든요. 냉방이 되게 잘 돼 있다고? 그러니까 이런 돔이 되게 더울 거라는 선입견이 진짜 어쩔 수 없이 있잖아. 진짜 엄청 시원하다. 와, 저 야자수 좀 봐. 정글이야, 정글. 정말로 지금 내 심정이 그래요. 뭔가 저마다의 각자가 마음에 드는 자기만의 인생샷 그 포토존을 찾아서 서로서로 사진을 찍어주는 이런 행복한 모습들이 아, 진짜 아름답다. 이 수많은 이 전 세계 사람들이 모여서, 그지? 막 활짝 웃고 있잖아, 다들 꽃 앞에서. 근데 갑자기 순간 엄청 행복했어. 여기는 지금 Cloud Forest라는 곳인데요. 여기는 2시간마다 이런 미스트 쇼를 한대요. 바닥이 되게 축축하고요. 여기는 굉장히 비가 온 것처럼 정말 클라우드네. 뭐야, 왜 줄 서 있어? 뭔진 몰라도 나는 일단 줄 서 있을래. 설마 올라가는 줄일까? 지금 여기는 저 위에 그런 bridge 올라가는 다리를 기다리고 있는 줄이라고 합니다.
Moving please, thank you. This way.
나온다, 나온다. 시작했어. 바로 이거예요, 여러분. 이게 바로 시작입니다. 빨리 올라가야 된대요. 끝내준다.
물 맞는 기분이 어때요?
나 빨리 나가고 싶어요. 지금 제가 뭔가 너무 피곤하고 나오기 싫어가지고 호텔에 붙어있는 데서 먹자고 하다가 꼬드김에 여길 왔는데, 와, 진짜 여기 지금 싱가포르의 밤이 담겨있는 느낌이야. 너무 행복한 밤이 됐어 갑자기. 비도 왔었어요. 근데
그냥 좋은 거야.
습도도 높지 않으니까 몸에 땀이 나거나 그렇지 않아.
Watch the super trees come to life as we unveil a dazzling showcase of lights.
다 그늘.